네, 안녕하세요. 레이먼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? 요즘에 굉장히 핫하죠. 핫하고 핫한 베이글. 사다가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김 감독님이시기도 하고 김 배우님이시기도 한 그분이 만드셨습니다. 박수. 베이글을 만들어까지 먹는 사람 처음 봤어요, 집에서. 런던 베이글을 먹고 오더니 줄 서기 싫다, 만들겠다. 그래서 만든 거예요, 지금 이거. 이거 한 번에 만들 때 한 20개씩 만들어갖고 장모님 가져가시고 저희 집에도 가고 놀러 오세요. 뭐 드릴게요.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잘 나왔어요, 베이글. 굉장히 잘 나왔어요. 무게도 적당하고 식빵도 만들어 먹고요. 얼마 전에 집에 오니까 프레첼 만들고 있고요. 보시면 뭐 어디서 산 거랑 똑같아. 제가 와이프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산 거랑 똑같아요. 만들어요. 베이글 스페셜 들어갑니다. 여러 베이글이 있지만 저는 역시 연어가 들어간 베이글이 식사라고 봐요. 왜냐면 유태인들 음식이잖아요. 유태인들이 훈제 연어를 많이 먹어요. 양파 썹니다.
진짜 얇게 써서
실패한 거야 지금.
칼을 갈 때가 된 것 같은데요.
칼 갈아야 돼. 베이글에다가 기본을 실로 자르면 더 좋아요. 실로 자르세요. 칼 갈아야 돼. 너무 안 된다. 그 다음에 케이퍼입니다. 듬성듬성 썰어 놓을게요. 연어에다 넣어야 되니까.
케이퍼 대신에 넣을 수 있는 게 있어요.
피클을 넣는데 저희 집에서 3대 불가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. 오이, 피클, 생토마토. 그래서 쓰지 않아요. 자, 이제 베이컨입니다. 베이컨을 왜 집어넣느냐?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
다 먹어봤는데 쪽파 들어간 그 베이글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따라해보자. 근데 베이컨이 들어가죠, 여긴. 좋은 아이디어 같은 거 차용합니다. 이게 만들면 또 만드는 맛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안 만들 거예요.
근데 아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베이글이 구워져서 나오자마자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먹었을 때 얼마나 맛있는지.
좋지. 그런데 이제 베이컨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야. 베이컨 구워진 냄새보다 좋은 게 없어. 여기다 이제 후추를 약간 넣을게요. 이거는 제 레시피가 아닙니다. 김 감독이 지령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. 아바타예요, 저. 이 베이컨 기름은 빼야 되죠?
그거는 어느 정도는 좀 버려야 돼요.
버리고 바삭하게 먹나요?
약간 크런치하게 들어가야 크림치즈 안에서 만났을 때 헤베베 되지 않아요.
튀겨지듯이. 알겠습니다. 보셨죠? 시킨 대로 해요. 약간 남은 베이컨 기름에
쪽파를 볶아야 돼요.
이게 쪽파 볶았어요, 다.
근데 베이컨을 마지막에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세요.
까다롭네?
자, 이렇게 맞나요?
네, 볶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볼에 빼주시는 거예요.
그래. 약간 식혀서 크림치즈를 넣나요?
그럼요, 그럼요.
자, 그럼 이제 한 소끔 식히는 동안에 이 토스터, 저희도 좋아하는 토스터인데 프로가 나왔다고 보내주셨어요. 발미다, thank you. 이거를 살라만다로 해서, 왜냐면 저는 막 뜨거워지는 거 싫거든요. 살라만다는 최대 3분. 베이글을 굽겠습니다. 아, 이게 좋더라고. 이렇게 딱 두 명이 먹기 좋아. 자, 크림치즈를 얼마나 넣을까요, 선생님?
한 통 다 넣어야 돼요.
안 돼. 나 딴 데 써야 된다니까.
3분의 2로 해줍시다.
3분의 2. 많이 가져가라. 그 다음에 뭘 넣습니까, 여기다?
맛소금을 그 짭짤한 맛을 더 느끼게 하기 위해서 꿀로 이렇게 휘 한 바퀴
아, 진짜? 아, 이거 뭐 단자 안 들어가면 끝났지. 이거 끝이네, 그냥.
아, 대신에 이거 약간 그냥 제 팁인데요.
응?
어차피 쪽파를 볶잖아요. 그래서 하얀색 부분도 들어가야 맛있어요.
응, 맞아, 맞아.
왜 하얀 부분 들어가면 약간 사람들이 씁쓸하다고 안 하잖아요. 맛있지? 맛있다니까.
어? 런던 베이글만 나네.
난다니까.
아, 꿀이 포인트네, 꿀이. 꿀 넣으세요, 여러분. 와. 자, 3분 만에 나온 거 봐라. 사실 오늘 메인이 연어인데 너무 신경 안 써줬다. 케이퍼. 썰어놓은 케이퍼를 조금 남은 크림치즈. 딜 넣으면 좋아요, 여러분. 고추. 고추 많이. 위아래를 해주신 게 중요해요. 김 감독이 만든 요 스프레드가 점심이라면 이건 약간 저녁 같은 느낌? 자, 여기다가 달걀도 넣어줘야 돼. 이 국룰이야, 국룰. 소금 약간 해서 거꾸로.
어우, 맛있겠다.
다음이 진짜 대박인 거지.
쪽파 스프레드.
많이 발라야 된다고?
두껍게 발라야 돼요.
오, 오, 이 정도면 돼?
네, 그 정도면 충분해요. 그리고 런던 베이글 디자인을 따라하자면 살짝 살짝 옆에 쪽파를 붙여주세요. 블려고.
아, 대박. 완성됐습니다.
<laughs> 여기에다 아메리카노 하나만 있으면 이제 끝인 거야.
어떤 거 드시겠어요?
저는 쪽파 먹을 거예요. 칼 갈았어요, 근데?
그새. 자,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죠? 맛있게 드십시오.
잘 먹겠습니다.
야, 이건 그냥. 근데 베이글이 이분이 하셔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베이글 잘 만들어.
와, 맛있어!
근데 베이컨 안 들어가면 맛없겠네요.
아, 그럼요. 제가 처음에 집에 베이컨이 없어서 페퍼로니를 잘라가지고 했어요. 근데 엄마는 그게 더 맛있으시대.
살라미. 자, 이번엔 연어.
어때요?
이거야 뭐 평타 이상. 이건 S급, 이건 A급.
너무 맛있어요.
진짜 맛있네. 김감독님 전체 유튜브 있거든요. 거기 보면은 만드는 법 나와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베이글 만드는 법도 있고 타코야키 만드는 법도 있고 그래요. 여러분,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! 또 먹어! 체해!